제아 씨, 시작하면 해요. 기다리고 그러지 말고 버티는 건 없어요, 우리한테.
긴장이야 당연히 되는데 오히려 진짜 배운 거를 안 하고 뭔가 끝나버리면 더 저한테도 화가 나고 코치님 뵐 면목도 없을 것 같아서 가르쳐준 거를 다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자, 제1경기는 제아 선수만 공격을 하고요. 최지우 선수는 방어만 하는 겁니다.
지금 이 경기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일단은 삿바는 제대로 잡고 공격을 하는 걸 주문을 했기 때문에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왼무릎 세워. 일어서. 준비.
왜 기다려, 우리? 기다리는 거 없어요, 우리는.
뭔가를 계속 하려고 하는데 아니 <laughs> 가지질 않더라고요.
아, 공격을 못 따라가네.
같은 팀끼리 연습할 때와 지금 이제 현역 선수와 연습할 때 지금 경기는 상당히 다를 겁니다.
예. 다르죠.
네.
30초.
지금부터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제 또 체력도 이제 평가 포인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치지 마, 지치지 마.
밭다리가 쉽게 걸리지 않네요. 자, 1분이 지났습니다.
자, 가서 1분간 휴식.
버틴다라는 말도 물론 승패에 있어서 물론 중요하겠지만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았어요.
네, 1분간의 휴식 시간 후에 최지우 선수의 공격력이 들어갈 것인데 이 체력이 너무 바닥나버리면 이 공격력이 허무하게, 허무하게 무너지겠죠.
급격히 떨어진 체력을 어떻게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을 하느냐의 문제도 있고요.
밭다리랑 엉덩배지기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제2경기입니다. 자, 제2경기는 이제 실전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그대로 다리 삽 잡아.
이분이 정말 잘하는 선수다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시킨 거 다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눈이 돌았어요.
왼무릎 세워. 일어서. 준비.
집중!
아!